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어제 시장 가서 코다리 사온 거 하루 저녁 말려 놓은 겁니다. 보면은 꼬들꼬들해졌죠? 이걸 가지고 이제 코다리 간장조림을 해볼 겁니다. 맛있게 졸여 놓으면 살이 쫀득쫀득 해갖고 쭉쭉 빨아먹으면 최고 아닙니까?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다리 이쪽에 지지대 이거 해놓은 걸 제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꼬리를 먼저 잘라줍니다. 등 지느러미도 이렇게 잘라주고요. 이렇게 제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 됐으면 이제 처음에 코다리는 앞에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칼로 하면은 굉장히 잘 안 잘라지거든요. 이렇게 가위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잘라내고요. 이거 다 사용합니다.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요. 시장 가면은 다 작도로 다 잘라주거든요. 그러니까 구입할 때 좀 잘라주세요 하면 다 해드립니다. 코다리는 한번 살짝만 헹궈줍니다. 오래 헹구면 안 되고요. 살짝만 먼지만 제거해 주면 됩니다. 깨끗하게 말려갖고 그래도 안에 이물질도 없고 잘 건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기 쭉 빼서 밑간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다리에 밑간을 좀 해야 됩니다. 이거는 생강술입니다. 생강술 2스푼 좀 안 되거든요. 생강술을 발라주면은 비린내 싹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생강술을 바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또 소금으로 밑간을 할 겁니다. 1차로 생강술을 발랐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소금 3분의 1스푼입니다. 소금 밑간을 좀 해야 됩니다. 소금 밑간 안 하면은 심심해 보거든요, 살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계입니다. 겉에는 살짝만 바르고요. 이 안쪽에를 좀 많이 발라줘야 됩니다. 마늘 7개 사용합니다. 오늘은 다진 마늘 안 쓰고 통마늘로 편썰기를 살짝 해서 이렇게 3등분만 해서 사용할 겁니다. 그래야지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해요. 청양고추 2개, 홍고추 1개 사용합니다. 코다리 간장조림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반 스푼, 일반 코다리 조림 같이 고춧가루는 많이 넣지 않습니다. 진간장 5스푼, 진간장이 이 정도는 들어가야지 짭조름 해갖고 쪽쪽 빨아먹죠. 국간장 1스푼. 코다리 간장조림에는 진간장하고 국간장하고 같이 들어가면은 감칠맛이 더 있습니다. 매실청 1스푼, 물엿 2스푼. 지금 물엿 2스푼 넣고요. 물엿 1스푼은 나중에 추가해서 또 사용할 겁니다. 참기름 1스푼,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추 3꼬집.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주면은 양념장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 양념장 황금 비율 아닙니까? 이렇게 잘 섞어졌으면요, 잠시 두겠습니다. 밑간한 코다리를 바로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식용유 3스푼 정도 두릅니다. 가스불 켜고요. 코다리를 이렇게 구워서 졸이면은 확실히 맛있어지거든요. 그리고 코다리가 부서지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구우면은 부서지지가 않습니다. 가스불은 중불 정도 맞추시고요. 야, 자글자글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릿노릿 구워줘야 됩니다. 야, 딱 고소한 냄새가 그냥 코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구워졌으면요, 물 200ml를 붓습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을 이제 끼얹어 줍니다. 일반 코다리 조림에 비하면은요, 간장 조림은 깔끔합니다. 고춧가루도 많이 안 들어가고 먹기도 좋고 깔끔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편썬 마늘을 넣고요. 청양고추 넣고요. 홍고추는 조금 이따 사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 뚜껑 닫고 5분만 졸이겠습니다. 5분이 지났습니다. 야, 따 맛있는 냄새가 그냥 엄청 올라오네요. 여기에 물엿 한 스푼 넣습니다. 물엿을 넣어서 이제 코팅을 한번 해줍니다. 그래야지 이제 윤기가 번쩍번쩍 해보죠. 그리고 홍고추 아까 썰어 놓은 거요, 토핑하고 가스불을 약간 줄인 다음에요, 이제 한번 뒤집어 줘야 됩니다. 야, 딱 코다리가 그냥 부서지지도 않고 맛있게 됐죠. 어떻습니까? 맛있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 닫고 1분만 더 졸여주면은 코다리 간장조림 완성이 되는 겁니다. 1분이 지났습니다. 통깨만 술술 뿌리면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야, 때깔 엄청나게 좋네요. 드디어 코다리 간장조림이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갖고 먹으면은 밥 반찬으로 술안주로도 최고 아닙니까? 시장이나 마트 가서 코다리가 보이면은 구입해서 꼭 만들어 보세요. 가족들이 너무 맛있다고 싱글벙글 해볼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 전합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